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이렇게 원 각처에서 공사 다 망하신데도 이렇게 이 자리에 오셨는데, 여러분 공사가 너무 바쁘면 다 망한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너무 이것저것 많이 쫓아다니면 다 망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애국하는 일에 우선적으로 쫓아다니면 좋은 분들 많이 만나고 여러분도 복을 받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저한테 한 가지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관악구에 제가 오신데 방송에 많이 나오는 오신환 국회의원께서 직접 못 오시니까 좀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셔가지고 먼저 대독을 하겠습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한일 관계를 진정한 화해와 미래로 이끄는 상징입니다. 관악지역 평화의 소녀상 건립운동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여러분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평화의 소녀상 건립 후원 콘서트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바른미래당 원내대표 관악을 국회의원 오신환 올림. 다 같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뉴스를 알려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최근에 요 며칠 사이에 소녀상이 세워졌어요. 거기가 어디냐면은 강서구 마곡동에. 그런데 20몇 년 동안 12명의 위안부 할머니들 생존자들이 강서구에서 이렇게 공동체 생활하면서 강서구에 위치했기 때문에 뜻이 모아져서 약 6천만 원 정도의 예산을 쓰면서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사를 보니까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나는 황금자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는데, 위안부 할머니, 이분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죽어도 한이 없지만 역사 왜곡만은 절대 안 돼. 내 몸이 부서지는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사죄를 받아내고 말 테야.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 2년 동안인가 정말 열심히 열심히 모은 돈 1억 원을 기부했대요. 그래서 황금자 할머니의 공로를 기념하면서 기부천사 황금자 할머니의 동상도 세우고 평화의 소녀상 동상도 함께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서 우리 관악구에서도 이런 분이 나오고 또 주변에 잘 아시는 분 중에 이렇게 뭔가 과거에 좀 넓게 말하면 여자분들 중에 뜻하지 않게 원치 않는 그 남자로부터의 안 좋은 일을 당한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 있으면은 잘 이렇게 저기 해서 그분들의 그 억울한 것들도 여기에 담아서 평화의 소녀상을 함께 건립하는 차원에서 그런 분들이 기부금을 좀 많이 낼 수 있도록 추천 소개하는 것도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8월 초부터 이제 2년 몇 개월 전에 먼저 시작했지만 그동안 한때 중단됐다가 8월 초부터 권미성 전 의원께서 열심히 하시는데 제가 약간의 도움을 보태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약 500여만 원이 3개월 만에 더 들어왔어요. 기부금이. 그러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많구나. 너무 깜짝 놀라고 감사하고, 이것은 물론 개인적인 애국심뿐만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이제 잘 아시다시피 금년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일본 보수주의자들, 특히 이 자민당을 중심으로 한 보수주의자들이 한국의 경제 침탈을 하면서 수치는 안 나왔지만 수백억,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경제 손실이 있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우리 민족의 울분이 치솟아 올라가지고 사지 않겠다, 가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불매운동하면서 오히려 한국인의 기상이 일본을 꺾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동의하시는 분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런데 이것이 항일이 아니라 일본과 싸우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길을 하자. 그러면서 우리 권미성 의원님과 건립추진위원회 모든 구성원들이 지금 일치단결하고 있는데, 우리의 목표는 일본과 싸우는 것이 아니고 그 길을 하는 것인데, 한일 간의 화해, 치유, 관계 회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시는 분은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런데 거기서 머무르면 안 되는 거예요. 경제적으로도 어떻게 관계 회복이 돼가지고 상생 공동 번영의 그 날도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대한민국의 가장 큰 시대적 사명이, 역사 사명이 뭐냐면 남북평화통일인데 일본이 남북통일을 가장 방해하는 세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공동 번영 상생관계가 회복되면 일본도 남북통일을 도와주는 그런 역사적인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새 역사를 창조하는 주인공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주인공으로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동의하고 참여하겠다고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다 모여서 단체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다 나오셔서 사진 하나 찍고 2부를 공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계신 분도.